이게 드라이버고 퍼터고 어프로치고 잘 치는 비법입니다. 비법. 탁, 팍.
팍, 팍이 안 된다는 거.
하면 무조건 안 돼요. 탁 이렇게 끊어쳐지면 안 돼요. 그 이게 원이, 리듬이 끊어지면 안 되는 거라요. 여러분들 저 제가 아는 것만 해도 드라이버 레슨 해주는 프로들이 백 명은 넘는 것 같아요. 근데 다 조금씩 다른데 결국은 보면 똑같은 소리가 하나 있어요. 헤드가 힘이 탁, 탁 스타카토로 끊어쳐지면 어프로치고 퍼터고 드라이브고 다 죽어요. 좋은 구질이 안 돼요.
탁, 탁이 안 돼.
어. 사, 무용하듯이 탁, 스탁, 피아노에 탁, 탁 끊어지는 스타카토 하는 기법이 있거든. 그래 쳐지면 바로 가는 게 있을 수는 있는데 십팔 호를 돌면 절대로 좋은 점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스윙을 교정을 할 때는 그 레슨 티칭 해주는 프로 말을 듣고 흉내를 자꾸 내보십시오. 살을 붙이지 말고. 여기서 싹 힘을 어디에 정점을 잡지를 말고 그냥 놔두세요. 좀 지나가게. 잡으려고 하지 말고 막거나 말거나. 그래서 고개 되려고 하면 복근이 횡으로 돌지 말고 비틀어져야 된다니까. 비틀어져요.
비틀어.
저도 비틀어져야 된다는 말을 여러분들한테 수도 없이 했는데 오늘 우리 경혜원 님도 비틀어졌는데 공이 자꾸 훅이 나잖아요. 그래서 오른손이 써지니까 자꾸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물 흐르듯이 그네 가듯이 놔두면 네 시에서 그냥 열 시로 넘어가도록 제발 좀 해보십시오, 여러분. 멀리 치려고 하지 말고 거리 못 내가 돼. 죽은 귀신이 붙은 것도 아니고. 나 또 해야 돼요, 이렇게 지나가게요. 이게 드라이버고 퍼터고 어프로치고 잘 치는 비법입니다. 비법. 탁,
팍, 팍이 안 된다는 거.
하면 무조건 안 돼요. 탁 이렇게 끊어 쳐지면 안 돼요. 싹, 싹. 옛날에 임진환 프로님 텔레비 광고 나왔을 때 싹, 싹 임진환 프로 그 이야기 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딱 그게 정답이래요. 지금 이백이십을 쳐놨는데 백오십을 한번 뚝 떨어져서 백오십을 한번 싹 해볼게요. 자, 보시죠. 백육십이잖아요. 여성분들이 이 유튜브를 보면 야, 저래 쳤는데 어떻게 거리가 나지? 그 여성분들이 백육십, 오십 안 가는 게 이상한 거라니까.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배가 비틀어져서 이렇게 가만히 톡 맞아도 백육십이 가잖아요, 여러분. 정선 씨 어떻게 보여요, 지금 저 구십 개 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
부드럽게 치는, 치시는 것 같이 보이는데도 툭 치는 것 같은데 거리는 나가는.
예. 그 이게 원이 리듬이 끊어지면 안 되는 거라요.
아,
싹 가야 돼요, 한 방에요. 근데 이렇게 누구나 돌면 되느냐? 또 안 돼요, 그게 희한하게. 그래서 그냥 휙휙 도는데 조건이 하나 있어요. 오른쪽에 있을 때 먼저 지나가야 돼요. 여기 있을 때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같이 가니까 안 되는 거라.
음,
그러면 발을 한번, 발 보이죠, 거기서요.
네.
같이 가면 이렇게 돼요. 발이 빨리 들려요. 여기서 보세요. 안 들려요, 발이. 발 보입니까? 발이 들리면 이렇게 돼요. 천천히 가도. 그럼 보세요. 오십 미터도 안 가는 거라, 이게.
음,
쫓아가니까. 그럼 또 어떻게 쳐야 되느냐? 허리 열리면서 오른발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요. 맞을 때. 지나가면서 이렇게 들려야 되는 거라요. 보세요. 지나가면서 들려야 되는데 이렇게 같이 들리버리는 거예요. 여성분들 백오십, 백삼, 백이십 가면 전부 발이 먼저 들리는 거예요. 임팩트도 안 되고. 거의 백삼십, 이십 가는 분들은 이렇게 치는 거 보세요. 딱 백이십 가잖아요. 참 신기하네. 백이십 가네. 이렇게 쳐요. 백이십 가는 분들은. 그럼 백오십, 육십, 칠십 가는 분들은 이렇게 안 쳐요. 백육십 가는 분들은 어떻게 치느냐. 이제 발 다를 겁니다. 발 보십시오.
이러면 백칠십, 팔십이 가는 거래요.
와.
힘쓰는 거는 차이가 없거든요. 백팔십 쳐나 백이십 쳐나 차이가 없어요. 자, 백삼십 쳐볼게요, 이제. 힘쓰는 거는 차이가 없어요. 안 가요, 거리가 이렇게. 그래서 돌아졌으면 여기 있을 때, 어깨가 여기 있을 때 이렇게 돌아 나, 나가줘야 돼요. 한번 봐봐요, 그러면. 달라요. 발 써지는 게. 이백 넘잖아요. 근데 자꾸 이렇게 치는 거라. 그 여러분 여성분들이 백육십 가는 거는 식은 죽먹기라니까, 이게. 그러면 자세를 잡아줘서
그럼 얘도 아까 그 텐션 준 상태에서
오른쪽에서
계속 계속 다시 한번 천천히 계속 당겨보세요. 핀 상태에서 계속 쭉 천천히
우리 수빈이 형 보면 막 저 혼자 백팔십, 구십, 대충 쳐도 백육십, 칠십 가잖아요. 그 사십오 킬로미터 나간다 하던데. 내가 깜짝깜짝 놀래, 뒤에서 보면. 우리 집에 와서 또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막 체격 좋으신 분들. 백삼십, 뭐 백삼십오, 백이십 가면서 막 씩씩 걷는다니까. 그래서 일 번이 배가 옆으로 이렇게 돌면 안 돼요. 비틀어져야 돼요. 요 척추에 있는 기립근, 요게 척추 근육 있잖아, 요게.
네.
쏙 들어간 거 옆에 양쪽을 볼록한 거.
네. 약간.
배가 앞뒤로 돌아지면서 그게 비틀어져야 돼요. 그냥 옆으로 이렇게 가면요, 채가 이렇게 가.
음.
그래서 비틀어져야 이렇게 바로 가요. 비틀어져야. 비틀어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어, 그냥 이백삼십 가잖아, 보세요. 그래서 이백을 넘어 치려고 하면 탁, 탁 끊어치든지 뒤로 그냥 왔다 갔다 하든지 하면 안 돼요. 비틀어져야 돼요, 배가. 코어 근육이 빨래 짜듯이 비틀어져야 된다니까, 이렇게. 비틀어져야 돼요. 이렇게. 비틀어져야 돼요.
돌아가요. 여기서부터 이거 눌리잖아요. 골반 돌아요. 골반 돌면서 여기서 이제 밀면서 이렇게 가요. 밀면서 계속 돌아요. 계속 계속 나가.
어, 그냥 이백삼십 가는 거래요. 이백삼십.
그러니까 이거는 이 이미지는 어떻게? 그대로 이걸 하고 나서
여기서 더 빠르게 가면 이백오십이 가는 거래요. 비틀어져야 돼요, 자꾸요.
그러면 이제 요즘 이게 눌리려고 하면 얘가 눌리는 거죠. 팔이
그러니까 이백사십 넘어가는 거예요.
두껍게 뒤에부터 맞는 거 있죠. 아, 네. 이게 지금 팔이 내가 있어요. 아, 팔은 여기 그대로
그 여성분들 오늘 이야기를 해요. 백육십은 누구라도 기본으로 간다 요렇게 치면 백육십은
팔. 그죠, 그죠.
이 복근하고 이게 배가 비틀어지면
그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돌아, 이렇게 돌아나와요.
아유 백육십은 대충 쳐도 가요 여러분.
뒤에 맞죠? 팔이 나오면 뒤쪽에 떨어지죠. 그래서 자꾸 두껍게 뒤에부터 맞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 이게 비틀어지기만 하면 돼요. 배가 배만 비틀어지면 여기서 요래 통 놔도 백오십은 가요.
주는 게, 그죠? 여기서 조금 그래서 우리는 그 전에 그냥 그대로 유지해 주는 거에서 살짝 이제 임팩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바꿔 가잖아요. 여기 온다고 여러분 등록하는 것도 아니고 한번 보십시오. 백오십 어떻게 가는가.
이게 조금, 네, 근데 어려우면 그냥 그 전에 좀 그
여성분들. 아, 진짜 이거 골 때린다니까요.
여기 조금씩 해주세요.
야, 요래 놓아놓으면 가요, 이게 알아서. 보세요. 그냥 백육십 가잖아요.
거기서 이제 그대로 펴줘야죠. 이렇게 눌러줘야죠.
신기하다, 그죠? <laughs>
펴주면서. 그렇죠. 이렇게 펴주면서 눌러줘요.
음.
어, 진짜 간다니까, 이 대충 쳐도.
좋아요, 좋아요.
배가 비틀어져야 돼요.
이게 이제 그게 눌러지려면 얘가 펴지잖아요. 얘가 펴지는 거기 때문에 얘가 안
근데 이 방법을 몰라서 여러분들이 못 치는 거예요.
얘가
우리 부천서 오시는 회원님 오늘 잘 보십시오. 부천서 오시는 이름은 내가 못 대겠는데 사십 대 새댁이
왼쪽
부천서 오신 분 잘 보십시오. 탁! 배가 비틀어져야 돼요. 이렇게. 그냥 옆으로 이렇게 도는 거 아닙니다.
어, 그죠.
배가 비틀어져서 오른쪽에서 가도록 놔두면 돼요. 이렇게.
낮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빠져주면 돼요.
환장한다니까 진짜 이거.
백스윙 해보세요. 백스윙 했잖아요.
그래 여기서 레슨을 해보면 열 번 치면 한 개가 이런 게 나오거든. 어머 해놔놓고 재수로 맞아가 그걸 못 느끼는 거래. 아 나도 멀리 쳤다니까. 멀리 친 거 인정.
얘가 얘가 나
막 이백, 이백십 도 쳤다가 근데 여기 와서 지금 백삼십 가거든. 그래 그게 재수로 맞은 거래요. 모르고 맞은 거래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또 보세요. 옆으로 이렇게 돌면 안 돼요. 이렇게 돌면요. 이게 비틀어져야 돼요.
이렇게 있으려고 그래요.
배꼽하고 등이 뒤바퀴가 비틀어져야 돼요.
이게 아니라 얘가 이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야.
우리 병신 오면 이거보다 힘이 훨씬 많아요.
백스윙 반대가
비틀어지는 거 보입니까? 두 번. 네. 비틀어져서 여기서 옆구리 돌면서 손이 나가는 거라고 보세요. 이렇게. 맞고 그냥 헤드 넘어가도록 놔두는 거라 이렇게요. 헤드 넘어가도록 놔두세요. 이렇게. 요렇게 오면 백삼십 가요. 요렇게 오면 백삼십 가요. 아무리 덩치 좋아도. 여기서 이렇게 가도록 놔두세요. 이렇게. 가도록 놔두세요.
백스윙 갔다가
보입니까? 요렇게 가면 백이십 가요.
일로 들어가요.
가도록 놔두세요. 이렇게. 보이죠?
네.
눌러주면서 어떻게 돼요?
요렇게 세 개만 치고 마칠게요.
그래야지 얘가 그 상태 유지된 상태에서 일로 나가야지.
자, 비틀어져서 이래 쳐요, 병씨.
이렇게 빠져나가죠.
치고 싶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모방은 천재를 낳는다 하잖아요. 책에. 어, 그냥 요렇게 뭐 돌락하지도 마. 짧게 잡고 비틀어, 배를.
그죠, 그죠, 그래. 그렇게
배를 앞뒤로, 배를 잘 봐요. 배를 비틀어요. 배꼽을.
땅, 그렇죠, 그렇죠. 그냥 살짝 살짝.
배를 비틀으라니까 배꼽이 저쪽 쳐다보게. 예. 몸 안 돌아간다 소리 하지 말고. 배를 비틀어, 이렇게. 비틀어졌어. 공 맞았어. 지나가서 끝. 보세요.
받아준 상태에서
끝. 이거를 자꾸 이렇게, 그네처럼 이렇게 가라고 이야기하면 자꾸 이렇게 가요.
그렇지, 좋아요. 이런 느낌 좋아요. 좋아요.
그러는 거 돌아보겠네 이렇게 합니다. 내가 더 돌겠다는 얘기입니다. 비틀어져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때요? 감기는 거는. 이 상태에서 넘으면 얘가
이백삼십오.
이거랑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배 여러분 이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비틀어져서. 뭐 발 붙여놓고 치면 어떤 애 뭐라 합니까?
이런 이미지. 이런 이미지. 그래야지 얘가 돌면
이러면 백육십, 칠십 원 가요. 요번에 태국 가가 이거 많이 해보자고.
그렇죠, 그렇죠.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시간이 좀 길어졌는데, 하, 여러분 오메 물론 드라이브잖아. 해보십시오. 기적이 뒤쫓아옵니다. 기적 같은 맛을 보기를 기원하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겨울 감기 무난히 지나가길 바라면서 감사합니다.